재난영화 방불케 하는 일본 의료붕괴 상황. 길거리에서 발견되는 코로나십구 감염 변사체. 일본에서 의료붕괴가 일어나면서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무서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한 달간 총 열한 명의 사람들이 길거리 혹은 자신의 집 안에서 갑자기 쓰러져 죽은 채로 발견된 것입니다. 변사체를 검사해보니 이들은 모두 코로나십구에 감염되어 사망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병원의 여력이 부족하여 제대로 치료도 받지 못한 채 사망하는 사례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증상을 보이나 입원실이 없어 자택에서 대기하는 사이에 죽거나 병원에 가는 길에 길거리에서 쓰러져 죽는 사람들이 속출하고 있으며 이들은 사망하고 나서야 진단검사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현재 일본의 병원에는 병실이 부족할 뿐만 아니라 소독제, 방호복 등 의료에 꼭 필요한 물품들조차 다 떨어져 버린 상황입니다. 많은 병원에서는 의료진들이 방호복이 없어 쓰레기 봉투를 잘라서 입고 있는 형편입니다. 심지어 병원의 의료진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채 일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오사카의 한 병원에서는 감염된 간호사들이 이틀에 걸쳐 병원에서 계속 일하는 아찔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병원 측에서는 간호사의 감염 사실을 알고 나서도 양성인 간호사는 양성 환자를 보고 음성인 간호사는 음성 환자를 보면 괜찮다며 근무를 지시했습니다. 이 사건이 논란이 되자 병원 측은 대체 인력이 없어 별 수 없었다고 변명했지만 이곳에서 이미 백이십 명 이상 확진되며 집단 감염이 있었던 것을 생각하면 이는 비상식적인 대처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이렇게 답이 없는 상황이니 이제는 일본에서도 한국의 도움을 요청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공공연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사히신문은 일본이 세계 표준인 한국의 코로나십구 검사 방식을 선택하지 않는 이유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일본이 한국을 본받지 않는다고 비판했습니다. 한국은 코로나십구 방역에 있어서 세계 표준으로 자리매김했음에도 일본은 한국에 대한 국제사회의 평가를 여전히 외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어 한국 정부 관계자의 발언을 인용하며 한국 정부에서는 마스크 및 진단키트를 지원할 것을 검토하고 있음에도 오히려 일본 정부에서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우리도 진단키트는 있으니 괜찮다라거나 한국이 지원해준다면 받으면 그만이다 등의 뻔뻔한 태도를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일본 정부는 여전히 상황의 심각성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반면 일부에서는 한국에 실제로 지원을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센다이에 있는 한국 총영사관 측에는 한국산 마스크를 구입하고 싶으니 지원해달라는 연락이 왔습니다. 후쿠오카의 한 유력 인사는 한국 총영사관에 직접 연락하여 한국산 진단키트를 구입하는 방법과 드라이브스루 진단검사 방식에 대해 설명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제는 많은 일본인들이 급한 불이라도 꺼야겠다는 마음으로 한국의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데 이렇게 재난 상황을 만들면서까지 뻗대고 있는 일본 정부의 자존심 하나는 알아줘야겠습니다. 일본이 과거 역사 문제에 대해서 제대로 사과하기는커녕 정중하게 도와달라고 부탁할 의향도 없다는 것을 확실히 알았으니 한국에서 먼저 나서서 도와주는 일은 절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